하는 듯한 주식시장의 한 줄기 오아시스가 같은 곳이 없을까 여러분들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부자아빠님이 있습니다. 네, 부자아빠님이 어, 사십 년 실전 투자 경험, 이런 경험 저런 경험, 네, 폭락장도 경험해보시고 폭등장도 경험해보시고 구십 년대 종목들이 막 점상으로 날아가는 장도 경험해보시고 이것저것 다 경험해보신 우리 주식시장에 사십 년 실전 투자 경험을 갖고 계신 부자아빠님이 지금 저희들 곁에 있습니다. 그나마 정말 다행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황무지의 오아시스 같은 부자아빠님 모시고 오늘도 좋은 말씀 들어볼 건데요. 음, 답답한 분도 계시고 힘이 많이 빠신, 빠지신 분도 계실 거고, 지금 이제 주식을 많이 하시다가 요번에 또 많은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장을 많이 이탈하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오늘은 좋은 구절 한 구절 읽어드리고 부자아빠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높은 수익률은 대개 미래의 낮은 수익률로 이어지고, 과거의 낮은 수익률은 미래의 높은 수익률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다. 여기서 문제는 가격이 쌀 때 매수한다는 게 언제나 겁나는 일이라는 점이다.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준 싼 가격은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주는 싼 가격은 엄청난 리스크를 동반하지 않고는 그냥 오지 않는다. 사막도 계속해서 사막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사막이 끝날 지점이 있겠죠. 죽을 것 같은 그런 환경을 좀 지나가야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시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 상승장이 있으면 좀 조정장, 하락장이 있고요. 그건 이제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하나의 사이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과정 중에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경험을 쌓아 나가시고 어, 나의 원칙을 얼마나 잘 지켜나가시는지 테스트 해보시는 좋은 장이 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부자아빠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앱인가 아벤가 <laughs> 앱인가 때문에 예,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죠? 걱정 많이 했죠? 걱정 안 해도 돼요. 일본이 우리한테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미 수출 품목 하나 허가했죠. 그럼 지네가 뒤지는데 완전히 회사 하나 문 닫게 만들려고 허가했어요? 그러니까 다 폰만 잡고 있는 거지. 그 또라이들이야, 또라이들. 그 아베하고 몇 명이 내각이 그 회의에서 결정한다는데 다 굳었어요. 경질돼서 그래요. 오늘은 저 일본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러면 일본하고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러면 이번이 찬스예요, 기회예요? 아이엠에프는 정말 외환도 없고 그래가지고 태날렸지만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른 시기죠. 주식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혜가 있어야죠. 지혜. 써요. 지혜. 지혜는 뭐뭐가 플러스 돼서 나오는 거야. 지혜. 지식이라는 건 뭐죠? 책 읽고 하는 지식. 과거의 역사 경험 이런 것들이고, 경험은 뭐예요? 실진, 실전 투자잖아요. 그죠? 어, 실전 투자와 지식이 결합됐을 때 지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직관이 나오고요. 부자아빠가 한 사십 년 하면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자마자 주식하면 어떻게 돼요? 구십구 퍼센트 깡통. 자, 쓰세요. 초보자는 구십구 퍼센트 깡통이다. 그죠? 고수로 가는 길은 뭐죠? 두 번 정도 깡통 나고도 포기하지 않으면 부자가 됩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다 실패보고 부자 된 거예요. 근데 애들이 학원만 다니고 달달 외우고 수능만 봐가지고 모험심이 없어. 그러니까 애들을 사교육을 시키면 안 돼요. 많이 놀게 하고 많이 잠자게 하고 많이 스포츠를 해야지. 예, 그래야 건강해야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무역전쟁이 폭망인가 부자 될 기회인가를 오늘 주제로 가져왔어요. 어제 날 더운데 요새 최고 더울 때 걸어요. 저는 하루에 한 십 킬로미터씩 걸어버리니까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예, 제가 시로 써봤어요. 아들아, 두 손 들어 나는 할 수 있다 하고 크게 외쳐봐. 그럼 다 이루어진다. 그리고 알불피하면 더 들어주신다. 알불피, 그죠? 네, 그래서 따라해요. 예, 오늘 동탄의 폭포 앞에서 제가 한번 촬영했습니다. 따라해요. 예. 나는 할 수 있다! 이거, 이거. <laughs> 네. 그러면 기운이 나는 거예요. 주식은 기운으로 하잖아요. 용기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건 망하는 거죠. 자, 보세요. 부자가 되는 길은요, 용기예요. 의심과 두려움을 정복한 사람은 실패를 정복한 사람이다. 이거 받아 적어. 의심과 두려움을 정복한 사람은 실패를 정복한 사람이다. 여러분은 주식으로 성공하고 싶으면 우선 마음 공부가 되었어야 돼요. 용기를 배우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부자 돼. 여러분 주변에 용기 없는, 주전멸이 없는 사람들이 부자 봤어요? 여러분 형제, 연애, 아버지, 여러분들 가난한 사람들 다 봐요. 다게 보면 물에 물 탄 듯 술에 물 탄 듯, 그지? 가난한 사람 조사해보라고. 다들 그렇지. 개미들은 투매에 두려워 손절할 때 용감히 매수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죠? 고로 부자는 용감한 사람이다. 맞잖아요. 부자들은요, 모험가들이에요. 모험 한 사람만 부자 되는 겁니다. 그 모험 정신이 나오기 위해서 여러분이 체력이 나야 돼. 체력. 많이 걸어야 된다고. 나 배 쏙 뺐어. 하여튼 뭐 배 나오고 몸이 무겁다 그런 놈들은 내가 쫙 빼줄게 아주 그냥. 뼈만 남겨줄게. 날 따라다니면 돼. <laughs> 그 용기에 대해서는 우리 그 옛날에 인생을 바꾼 투자의 기술에 좋은 대목이 있어가지고 한 구절 읽어줄게요. 이백칠 쪽에 있어요. 어. 템플턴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죠. 어, 주가가 급락한 한국 시장에서 그때는 지금, 지금보다 더 한국이 절망이었잖아요. 그는 그 한국이 외환위기에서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 다 안 했어. 지금 우리가 일본하고 예, 싸움에서 우리가 다 진다고 생각하지 이긴다고 생각하면 나 부자아빠 빼놓고 몇 놈이나 있어요.
그런데 그 템플턴은 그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 주식을 사가지고 상당히 많이 먹었죠. 아시아 국가들이 위기에 겪는 동안 기업에 희망이 없어 보일 수 있다. 이제 다시 경제가 침묵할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때 주식을 샀던 템플턴은 큰 수익을 냈으므로 그의 뛰어난 인복은 다시 한번 칭찬을 받게 된다. 용감한 거죠, 템플턴은. 인생을 바꾸는 투자의 기술은 윤재진 전문가가 새로 왔죠. 예, 많이 읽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생을 바꾸는 투자의 기술을 들으려면 윤재진 전문가 무방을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참고하십시오. 오늘 이제 여기 중요한 자료가 있어요. 데이터로 본 일본, 일본의 지디피나 이런 성장률로 봐서 얼마나 일본이 위험한 나라인지를 여러분에 보여드릴게요. 주식투자로 성공하려면 우리 미쳐야 돼. 미치면 돼요. 파브르는 곤충에 미쳤습니다. 포드는 자동차에 미쳤습니다. 에디슨은 전기에 미쳤습니다. 지금 당신은 무엇에 미쳤나 점검해 보십시오. 써봐요. 당신이 미친 것. 왜냐하면 당신이 미쳐있는 그것은 반드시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폴 마이어. 어떤 일이 처음부터 잘 되는 일은 없습니다. 미쳐 오랜 기간 몰입하며 비로소 결과가 나기 때문입니다. 수적 석천, 즉 물방울 하나씩 떨어져서 돌이 구멍이 나듯이 하루 평균 삼천 번의 스윙을 하겠다는 최경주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힘드니까 구백구십 개만 치고 내일 천한 개 치지 뭐. 미루고 골프채로 내려놓는 순간 성공과 행운은 당신 곁을 떠나간다. 내일 또 밀어 그 새끼는. 모레 또 밀고. 내 강의 들으면서도 강의 안 듣고 문자만 보는 친구도 있어. 아주 웃기는 거지. 강의 안 들으려면 뭐로 와. 종목만 밝혀가지고는. 그리고 잘 나눠 사라 그랬더니 지가 좋아하는 건 몰빵 쳐. 아유. 근데 몰빵 친 쪽이 뒤로 가더라고. 내가 추천해도 회원들이 좋아갖고 몰빵을 치면 뒤로 가. 아, 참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진짜. <laughs> 그래서 이제 몰빵이 나오면 무조건 손절을 쳐버려야 되겠어. 어. 몰빵했다는 사람이 하나만 나오면 그거 다 버려버려. 시세의 비밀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고저의 이치는 공리로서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그림자도 형체도 없다. 자, 이번 바닥 말이야. 바닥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형체도 않고 악재를 도배를 하니까 사기는 뭘 사 쟤까진 것들이 오일날 손절매 다 하고 육일날 아침에 투매 나올 때 마저 다 팔았잖아. 증거가 있어요. 뭐가? 신용 매물이 다 얘기하잖아요. 여기 신용 차트 하나 볼까요? 인간들이 얼마나 손절했나 보시면 신라가 많다. <laughs> 어, 신라젠의 신용을 보면 재밌어요. 얼마나 손절했는지 보면 주구장창 나오죠. 이게 신라젠이 얼마냐면 천구백, 아마 천구백 정도 갔어요. 천구백억이 있었는데 여기서 요번에 투매에서 천이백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거 삼백억까지 떨어지죠. 천이백억에서 삼백억까지 급격히 떨어져.
하루에 그냥 한 팔백억에 하루에 그, 그날 그 하종가 치다 거래된 날 있잖아. 이날 다, 다 빨린 거야. 다. 요날 다 나간 거야. 요날. 하종가 쳐도 문 닫은 날 거래시켰죠. 첫 거래에서 다 깡통 난 거죠. 제가 항상 그런 얘기 했죠. 신경 쓸 놈 내 방에 오지도 말고 내 강의 듣지도 말아라. 너는 깡통 두 번 나야 그때 올 거야. 뭐, 못 내 받아줘. 사실 부자아빠한테 공부하는 사람들은요, 신입생들은 저 이제 앞으로 안 받으려고 합니다. 깡통 두 번 난 사람만 받을 거예요. 깡통 두 번 나기 전에는 내 강의를 못 알아들어요. 하지 말라는 건 해요. 지랄더라고. 두 번 정도 깡통 나고 피눈물 흘리고. 근데 다 잃어봐야 돼. 포트폴리오 짜고 조금씩 이러면은 그 공부가 안 되더라고. 망할 때는 철저히 그냥 쫙 의지가 돼가지고 나가서 보험도 팔고 대리운전도 해보고 다 해보면서 눈물을 뻥뻥 흘리면서 이빨을 갈아야만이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설 맞으면 또 지랄해. 그래서 깡통이 또 나는 거지. 그래서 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주식 권하지 마세요. 주식은 절대로 권하면 안 해요. 그리고 주식 하지 말아요. 초보자들은 두 번 깡통 나고도 그 고통을 이기고 나올 사람들만 주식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지금 빨리 보따리 싸 가요. 왜냐하면 이 사업은 고통의 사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뼈가 무너지고 나라가 망할 것 같을 때 사지 않으면 여러분은 좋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말이 있잖아요. 고저의 고점과 저점의 이치는 공리로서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그림자도 형체도 없는 본체다. 이치와 이치 아닌 것 가운데 숨어있는 이치 밖의 이치, 시세의 비밀, 이것이 쌀의 고저입니다. 쌀이 이건 뭐죠? 이것이 주식의 고저의 고점과 저점의 원천임을 알라. 아멘. 기가 막힌 얘기잖아요, 이거. 자, 책 속으로 들어가요. 만인이면 만이 모두 비관적이 되면 상승의 이치를 뿜는 쌀이 된다. 아까 사만 구천억이 였죠? 그 자리에서 모든 사람이 투매 일으키니까 주가는 잘 안 빠지죠. 누군가 세력이 이날 얼마나 샀냐면 주식 숫자가 보면은 사천오백만 주가 거래됐어요. 물론 단타쟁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반 이상은 헛을 거예요. 샀다 팔았다 단타 치다가 단타 쳐먹으려고 왔다가 종가에 손절하고 톡한 놈들. 다음날도 단타 치려고 왔다가 저점 깼는데 손절하고, 그래서 거래량이 많은 거예요. 이제 거래가 줄고 나면 반등 나오겠죠. 에이씨, 단타 치다 심한 받네. 이런 거 매매하는 놈들 이상한 놈들이야. 큰 추세가, 큰 추세가 나오면 그 방향으로 쉽게 반대 방향으로 꺾이지 않아. 시간이 그래. 이게 뭐, 이게 반년이야. 반년 정도 바닥 다닌 거 보는 거야. 최소한 또 삼 개월은 지켜봐야지. 내일부터 빵빵 날아가나. 그래도 나와도 반등파에 불과해. 그걸 왜 먹으려고 그래. 먹을 거 아니야 그런 거는. 만인이면 만이 모든 비관적이 되면 상승의 이치를 뽑는 주식이 된다. 요번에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자, 삼원, 삼원 근처 이 얘기를 들으면 만인이면 만이 비관적이 언제예요? 바로 지난 오 일, 육 일. 지금도 마찬가지 비관적이지 않습니까? 맞으면 일 번, 안 맞으면 이 번. 지금도 걱정스럽다.
지금도 걱정스러워요. 아직도 멀었습니다. 들어서 눌러서 저점을 깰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쩔어 있고 너무 세상이 부정적이어서 많은 전문가들이 유튜브에서 우리나라에 망할 것 같다고 얘기하고 아베 이 차, 삼 차 규제를 하면 한국은 완전히 문 닫는다고 그러고, 또 어떤 인간은 우리가 뭐 그 나라가 어디냐, 칠 달러 받고 여자들이 옷 벗는 나라가 있다며. 그거 어디지 그거? 칠레? 칠레. 아, 어떤 놈 새끼 그냥 칠레 여자들은 칠 달러의 옷을 벗는데 머지않아 한국 여자들도 옷을 벗, 베네수엘라야? 베네수엘라? 그거를 한국 콜마 회장이 직원 칠백 명 줘야 하는데 틀었대야. 회장님도 제정신이 아니죠. 나는 한국 콜마를 옛날부터 화장품이 끝났을 때 그 다음부터 화장품도 절대 보지 말라고 그랬죠. 한국 콜마. 여기부터 내 한국 콜마 절대 화장품은 보지 마라. 아빠의 정말 그런 그 시세의 비밀은 정말 딴 데 가면 박수 쳐주면 내가 신라젠도 고점에서 다 팔라고 그랬잖아. 아, 얘들 박수가 인색해. 내 이제 이제 가르쳐주는 거 봐라, 씨. 저런 데서 이제, 아이고, 아직도 시세 남은 것 같아. 야, 씨, 좀 더 사봐도 되겠다 이러면서 브이아이피는 전부 팔라고 그러고, 무방할 때는, 아이고, 화장품주가 힘이 좋아. 이런 소리만 해줘야 돼. 다. 거긴 뭐 그냥 공짜로 가르쳐줘봐야 제 것도 아니지. 씨. 이 깡통 나기 전에는 못 알아듣는겨. 화장품은 만지지 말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우리 한국 여자들을 칠 달러에 벗으라고? 개, 개, 씨. 내가 원래 욕 좀 하잖아. 한욕 하잖아요. 그죠? 근데 가만히 분석해 보면 그 안에 정치적인 색깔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인간이 뭐라 하냐면 아베가 엄청나게 대단한 인간이고 문재인은 아베한테 귀싸대기 안 맞은 게 다행이라는 거예요. 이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 오늘 그래서 일본 한번 분석해 보려고. 일본. 일본 한번 분석 한번 해보자고. 자, 그래서 이제부터 일본 들어갑니다. 지디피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지디피인데요. 일본의 지디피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지금 이천십구 년까지의 지디피를 좀 나타낸 거예요. 위에 빨간 게 일본 지디피입니다. 아래가 한국 지디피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우리가 만 이천 불에서 서서히 올라와서 이제 삼만 육천, 얘네가 삼만 팔천, 지금 막 만났습니다. 내년에는 돌파합니다. 추세 보세요. 돌파. 딴 데 가면 박수 쳐! 자, 잘 봐요. 제일 먼저 뺏어온 게 뭐예요? 철강, 세계 제일의 철강 해가지고요. 미국에서 관세 폭탄 맞은 거 알죠? 천구백 년대 우리 철강을 너무 싸고 잘 만들어가지고 미국서 관세는 때렸어. 철강. 그게 뺏어왔죠. 조선 뺏어왔죠. 반도체 뺏어왔죠. 게임 뺏어왔죠. 백색가전 소니 죽였죠. 거기 큰 그룹이 없어요. 내셔널 같은 거 다 박살났잖아요.
근데 내가 일본이 잘한 건 뭐냐면 쟤네는 창의력이 없어요. 잘 보면 옛날에 쟤네가 잘 나갈 때 다 미국 거 베낀 거예요. 근데 미국은 지금 더 잘 나가고 있어요. 일본은 이렇게 지디피 떨어지는데 미국은 지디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미국은 지디피가 올라가고 일본은 떨어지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일본은 제조국으로서 성공해서 돈을 천구백 년대 엄청 벌었는데 그 돈을 어디다 써야 돼? 돈이 일하게 해야 하잖아요. 돈이 일하게 하려면 어디 가야 돼? 돈 잘 버는 회사, 성장성이 있는 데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데 돈을 일하게 해야 되는데 돈을 은행에다 마이너스 금리인데 은행에다 넣고 많은 할머니들이 죽을 때 이불에서 돈 나왔다 소리 들었죠? 집에다 짱 박아놓은 거예요. 전쟁을 경험한 분들은 은행도 못 믿는 거예요. 은행도 못 믿어. 그래 은행도 <laughs> 그래 전부 에, 이불장에다 짱 박아놓고 그냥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가만 집에서만 있다잖아. 그리고 죽으니까 이불에 돈이 나오고 돈을 일시켜야 돼요. 그래서 일본이 금융 문맹의 일 등이래요. 금융 문명의 일 등이 일본이야. 써요. 금융 문명의 일 등. 일본. 이 등이 어딘 줄 알아요? 이 등? 이 등은 어딘 줄 알아? 이 등이 한국이야. 쪽팔린 줄 알아. 그러면 금융을 공부하면 어떻게 돼? 여러분 자네. 금융을 공부하면 우리나라가 또 잘 나갈 거예요. 일본이 망하게 된 거는 부동산은 투자라고 생각하고 주식은 불로소득과 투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은. 믿지를 못해. 그래서 일본이 제조업으로서 성공을 했지만 그 돈을 제대로 굴리지 못해서 망한 거예요. 자, 다음 보자고. 이게 독일이에요. 이 노란 선이 지디피예요. 독일의 지디피가 같이 전쟁을 벌였지만 여기는 사과를 했잖아요. 유태인이 사과를 하고 투자를 하고. 그래서 지디피가 노란 선이 지금 신고가 나려고 그러죠. 여기 보면 사만 오천 불 이상 넘어가 오만 불이 가까워지잖아요. 이게 독일 지수입니다. 지수가 청색선이죠. 그러면 이게 독일이에요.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게 한국입니다. 이 청색선이 한국 지디피예요. 종합지수와 지디피가 같이 가는 겁니다. 지금 지디피는 신고가 나고 있는데 주가는 잠시 조정이 드는 거죠. 왜? 왜 때문에 그래? 여기도 십 년 주기설이 있죠. 십 년 주기설. 그거하고 거의 맞습니다. 아이엠에프, 리먼 사태, 아베 사태. 그죠? 예. 비스무리하죠. 그죠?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 지디피 상승하고 있죠. 자, 그럼 다음에 주인공을 보자고. 다음에 이게 일본 지수예요. 이게 지디피가 구십오 년 때부터 지금까지 뭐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지디피가 삼만 대에서 놀고 있죠. 그럼 여러분 이거 보고 박수 치면 안 되고 이거 보고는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국의 지디피는 수직 상승하고 있고 일본의 지디피는 수평으로 기고 있고 주가도 이걸 돌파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주가는 왜 갔느냐? 이 주가는 왜 갔느냐? 아베가 돈을 무제한 찍었답니다. 그래서 무제한을 찍어가지고 채권하고 주식을 떴대. 중앙은행이 돈을 찍으면 채권을 사는데 주식은 사면 안 된답니다. 근데 일본은 주식을 많이 샀답니다.
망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일본 주식에 대한 관심은 앞으로 좀 저는 접고 싶습니다. 그 돈을 마구 찍은 일본 돈, 그 돈이 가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돈을 많이 찍은 나라는 다 망했습니다. 유럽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은 지금 주가 좋을 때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유니클로는 팔았습니다. 그렇지만 돈이 일하게 만드는 사람이 손정의잖아요. 그래서 소프트뱅크는 아직 저는 보류입니다. 그런데 유니클로는 팔았습니다. 언제 팔았? 이 사태 나기 전에 팔았어요. 너무 너무 이격도 나고 이번 시가총액 상위요 걔가. 그럼 가만히 생각하면 뭐 때문에 떴을까? 사준 거지. 사준 거 아닌가? 응. 요게 미국 지디피, 미국입니다. 미국 지디피는 돈이 일하게 해갖고 뭐 했어요? 팔십칠 년인가부터요. 모든 국민들이 월급을 받는 십 퍼센트를 사백일 케이로 주식에 넣게 했습니다. 투자를 하게 했습니다. 그게 국민들이 월급 받은 사람들은 다 부자가 된 거죠. 주가가 그렇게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캐나다 노란색, 그 다음에 영국입니다. 다 지디피가 상승하고 있는데 일본만 죽을 쓰고 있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는 박수를 쳐야 됩니다. 아, 이런 애들이 우리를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일본이 우리한테 안 되는 게 봐요. 자, 제철 안 되죠. 조선 안 되죠. 우리가 딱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자동차입니다. 근데 자동차도 우리가 지금 현재 오 위입니다. 머지 않았습니다. 뭐든지 다 해냈는데 자동차 왜 못해? 반도체, 핸드폰 다 해냈는데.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는 현대차의 모델이 되려고 합니다. <laughs> 현대차의 스포츠카 한 대 살라고 빨간 놈으로. 예, 모델 좀 하나 좀 골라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저녁에 마음이 어떠십니까? 대한민국 대단하지 않아요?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블룸버그 혁신 경제지수 여러분 보여드렸죠? 아니, 육 년 연속 일 등 하는데 이거 뭐 여기 제일 위에 코리아. 아, 현대 노조요. 다 이게 몇 개가 되기 때문에 그 사이비 노조도 있고 회장님 이빨이 세요. 노조 회장들 다 해외 여행 보내주고 사바 사바 사바. 걱정해. 그래 노조 걱정해도 한두 차 잘 가고 배당 잘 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노조가 그러면 나 회사 말아먹도록 하면 지들 다 죽는 거지. 쇼만 하는 거예요. 다들 거기 적당한 선에서. 자, 노조가 있어야 돼요. 또 그리고 미국 보세요. 야당과 여당이 왔다 갔다 하니까 네. 진보와 보수가 왔다 갔다 하니까 올라가지. 미, 일본이 망하는 첫 번째 이유는요. 자민당이 육십 년 독재입니다. 자민당의 육십 년 독재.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야.
자민당의 육십 년 독재를 해가지고 언론들이 일본 불매운동 이런 걸 내주지도 않고요. 일본 사람들이 아베가 하는 짓이 잘못됐다고 얘기한 것도 데모하는 것도 절대 신문에 나지 않는답니다. 그러면 그 언론은 독재 언론이죠. 독재에 길들여진 언론이죠. 우리나라처럼 진보와 보수가 서로 바른말하고 서로 욕할 수 있으면, 아, 유튜브에서 대통령도 막 욕하는, 대통령 보고 귓방맹이 맞아야 된다고 하는 놈의 새끼도 있잖아. 어, 우리는 민주주의야. 민주주의는 이 자본주의에서는 무한한 창의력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정치적인 색깔을 빼고 주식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정치적인 색깔을 가지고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분들 나중에 땅치고 후회할 겁니다. 대한민국이 망하도록 원, 예, 박수치고 있는 놈의 새끼들, 설령 우리가 약세라도 우리가 국민들의 옛날에 금모으기처럼 나라를 재건하자고 같이 우리가 힘을 줘야지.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다시 해봐. 나는 할 수 있다. 맞아, 이거야 이거. 그래, 이걸 하니까 기운이 파닥파닥 나는 거 있지. 야, 걸음걸이가 가뿐해지면서 와, 정말 멋있더라고. 야, 정말 멋있어. 여러분도 아침마다 일어나서 힘 빼지 마시고 이거 꼭 하세요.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아침에 일어나서 좋은 아침. 나는 할 수 있다. 여러분, 그런 발걸음 가볍습니다. 우리 아이엠에프도 해냈는데 왜 이걸 못해? 일본에서 벌써 규제 하나 만세 불렀죠? 항복했잖아요. 왜 그럴까요? 걔네 망합니다. 그거 다 막아놓으면 그 기업들 다 망하고. 블룸버그 혁신경제지수가 이미 육 년 연속 일 등 하면서 여기서 잘 보세요. 일본이 구 위예요. 미국이 팔 위고요. 독일이 이 위입니다. 우리가 독일 위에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나라입니다. 믿어주세요, 대한민국을. 물론 역할은 재벌들의 역할이 큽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재벌들 너무 규제하지 말고 세금 안 낸 놈은 조져버리고 상속세 안 낸 놈은 상속세 받아내고 조져야 됩니다. 그런데 형무소는 보내지 말고 <laughs> 일하게 좀 놔두고 세금으로 조져, 세금으로. 예. 그래서 국세를 많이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입니까? 금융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일본이 망해가는 거예요. 금융 문맹. 이거는 전염병이에요. 그리고 자식한테 물려줍니다. 자식한테 전염돼요. 그래서 이, 이 문맹이 일 위 일본이 전부 애들이 꿈이 없어요.
투표도 안 한대. 걔들 십오 퍼센트밖에 안 한대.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단한 거예요. 그런 거는. 문맹이 이 위가 한국이 쪽팔려 죽겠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태인보다 똑똑하답니다. 그런데 단 금융 문맹만 고쳐야 된다. 왜냐면 걔들은 열다섯 살이면 할례할 때, 성인식 할 때 돈을 부모, 저, 친척들이 다 돈을 준잖아요. 그걸로 주식 산대잖아요. 투자를, 돈 투자를 벌써, 예, 돈을 일하게 만든다는 거죠. 미국은 저축이고, 그죠? 일본은 주식은 도박이고 부동산만 투자. 그래서 돈이 놀고 있는 거예요. 돈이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죠. 마이너스 금리에다 저축이에요. 안타까운 나라죠. 자, 이 프로가, 어, 굉장히 좋은 프로예요. 어, 최경영이라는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최경영, 케이비에스 라디오, 최경영, 케이비에스 최경영 쳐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존리 대표도 나오고 홍춘옥 씨도 나오는데 이런 방송을 잘 들으면 경제에 대해 참 좋은 지식들을 많이 알게 되실 겁니다. 아셨죠? 경제 문맹을 깨치려면 바로 이 방송을 들어야 돼요. 문맹을 깨쳐주는 종목. 여기서 존리 거 찾아 듣고요. 어, 홍춘옥 씨 것도 듣고요. 다 들으세요. 출퇴근하면 듣고요. 부자 아빠는 큰 대세 보는 것보다는 난 종목쟁이잖아. 실전 투자가 사십 년이죠. 그래서 이분들보다는 글쎄 종목으로 내기하면 내가 더 좀 조금 낫지 않을까. 증거가 있잖아. 내가 종목을. 종목은 내가 증거가 있잖아. 오월 달에 작년 오월 같은데 내가 상위 칠십오 개나 만들어내고, 그지? 그 다음에 종목 투자에서는 난 절대 나와도 안 가지. 가면 안 되잖아요. 내가 너무 유명해지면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회원이 만약에 여기 수만 명 들어오면 나도 수익 못 내. 이게, 이게, 이게 회원이 작기 때문에 수익 나는 거지. 금액이 커지면 수익 낼 수 없다는 여러분 펀드 매니저들의 얘기를 들었죠. 큰 펀드 수익 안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쩌면 팜시스템을 따라하는 사람 모두 펀드 아니에요. 네. 자, 요거 보세요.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폈다. 이게 바로 어떤 종목이겠어요? 이거잖아, 이거. 전파기 지구이잖아요. 자, 이런 거 보세요. 기가 막힌 자리 아니에요. 대신증권의 복귀 차트를 쳐보세요. 여러분 매매가 다 나와요. 그럼 대개 개인투자는 이런 데 사죠. 그리고 여기다 손절하죠. 이번에 손절 많이 했을 거예요. 바닥에서 어떤 놈들은 요번에도 오일날 육일날 자기 현금 가져가 또 자랑하는 놈들 있죠. 예, 그놈은 손절한 놈입니다. 여러분, 그런 데서 왜 현찰이 있어야죠? 그런 데서 왜 현찰이 있어요? 현찰은 어디서 있어야 돼? 거의 장졸 때 다 물려 있습니다. 근데 지수가 많이 빠진다는 둥, 특정 종목 보고 더 빠져야 된다는 둥 하는 소리를 한다는 건 뭐냐? 손절했다는 거죠. 여러분, 지수가 더 빠질 거고 종목이 더 빠질 걸 알고 있으면 여러분 종목을 팔고 기다리겠습니까? 그냥 가지고 있겠습니까? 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요즘에 내가 추천했던 종목들이 있죠. 저 안에서 현대차라든지 한국금융지주, 예. 거기 다섯 종목 들었어. 네이버 카페 가면 있는데 못 찾겠지. 이번 장 힘들고 어려울 때 무료 추천주 많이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죠? 요번에 책, 그, 어, 거기에 종목 다섯 개 추천했는데 그 책 사보시면 됩니다. 주식투자 베이스볼. 누가 제목 좀 써줘요. 종목 얘기해주지 마요. 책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내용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그런 걸 좀 봐야 돼요. 여러분. 성공하기 위해서는 책을 봐야 돼. 종목이 중요한 거야. 책을 읽어야 돼요. 아셨죠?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오늘 다음 시간을 미뤄야 되겠네. 아, 참. 하나만 읽고 갔거나 준비한 거 오늘 많은데 이렇게 가도 되나? 아, 미치겠네. 자, 딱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브이아이피 특강에서만 쓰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종목이고 좋은 우량주가 이렇게 땅을 파면 무조건 여기가 금이 나옵니다. 많은 우량주를 보라고요. 그럼 여기가 뭐야? 급락은 급락이다. 급락은 급락이다. 그죠? 요거 빼니게 빠질 때 요즘, 요즘같이 막 사이드카 걸리고 막 선물시장 거래 중단되고 이럴 때 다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자, 보세요. 중요한 거를 내가 가르쳐 줄게요. 자, 아주 어려운 시기가 여기도 작년 시월이잖아요. 작년 시월이 얼마나 어려웠어요. 거기서 급등 나오죠. 그러면 이번도 어려우면 조정 좀 하고 나면 급등주가 엄청 또 상한가 나올 겁니다. 코스닥에 투매가 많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잘 보세요. 이런 거 보시면 급락한 자리, 리먼 사태, 유럽 사태, 중국 사태 다 이런 게 정말 급락이 나온 자리가 다 급락 맞아요, 안 맞아요? 투자의 기회는 하락장에 존재하고, 받아 적어, 받아 적어. 투자의 기회는 하락장에 존재하고 상승의 기회, 상승장에서는 기회가 적다. 이것만 오늘 여러분들이 적어갖고 되잖아요. 하락장의 기회가 크고 상승장의 기회가 적다. 그러므로 하락장을 뜨겁게 사랑하고 포옹하자. 하락장을 여러분 뜨겁게 사랑하고 포옹하자. 다만 그 과정은 매우 고통스럽다. 뉴스나 지랄하고 유튜브에 이상한 강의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더 망가진다는데, 그리고 외상한 놈들, 신경 쓴 놈들, 스탁론 쓴 놈들은 다 깡통 날 것이고. 오늘 저녁에 마무리 이걸로 하겠습니다. 급락은 급락이다. 쓰세요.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급락은 급락이다!